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십일 장 척수근 위축증 강의를 처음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 학기 동안 어, 잘 부탁드릴게요. 우리 화상으로 또 이렇게 강의 동영상을 접하지만 여러분들 정말 한 학기 동안 충실하게 공부해서 어, 몇 년 있지 않을 훌륭한 물리치료사로서의 초석을 다지는 아주 중요한 시기를 정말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카톡 주소가 있죠? 네, 요거 여러분 잘 확인하시고 나중에 과제 제출할 때 꼭 필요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원래는 처음부터 단원을 시작했어야 되는데 첫째 주, 둘째 주는 어, 보강주로 잡게 됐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만날 시간이 늦어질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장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어, 발달 장애 관련된 부분, 그래서 다운 증후군, 그리고 프레더 윌리 증후군, 레트 증후군, 묘성 증후군, 엔젤만 증후군 해서 첫 번째는 발달 장애 전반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려고 했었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전반적인 발달 장애에 대한 개괄을 좀 하기를 바랬고, 이 주 차에는 이제 두 번째 발달 장애 해가지고 자폐 스펙트럼 장애, 발달성 협응 장애, 그리고 이제 어, 척추 갈림증과 물레증, 진행성 근이영양증까지가 원래 어, 지난주에 이제 보강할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삼, 사 주차 이제 강의가 된 이후에는 그 다음 주부터는 일 주차와 이 주차 보강을 같이 실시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은 그 연속으로 세 번째 십일 장 척수근 위축증과 선천성 기운목에 대해서 할 거예요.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학습 목표를 봅시다. 척수근 위축증의, 아이고, 척수근 위축증의 정의와 원인에 대해서, 또 분류 및 증상, 진단 및 평가, 그 다음에 중재, 의학적인 치료가 있고 물리치료적인 중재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 두 가지를 여러분 잘 생각하고요. 핵심 단어, 늘 말하지만 핵심 단어에서 대부분 시험 문제가 제출이 되죠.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고, 개구리 다리 자세, 기계적 환기. 자, 척수근 위축증은 베르드 니히 호프만병이라고 해서 일형 일형, 이형, 삼형으로 나눠요. 그래서 일형과 이형과 삼형이 뭔지 잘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 입으로 먹는 게 힘들어지기 때문에 피부를 뚫고서 피부를 경유한 그 내시경을 들어가면서 이제 배로 직접 음식을 집어넣는 그런 시술을 받는 것을 알게 돼요. 자, 그러면 생소하지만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 질환이 어떤 질환인지 여러분들이 알면 돼요. 차근차근 들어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척수근 위축증의 원 용어도 알아야 돼요. 그죠? 원래 임상에서는 영어를 위주로 많이 써요. 그죠? 영어에 대해 여러분 부담감 가질 필요 전혀 없어요. 한번 봅시다. 자, spinal, 척수, muscular, 근육, atrophy, 위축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근육이 왜 위축이 되느냐? 그것도 척수에, 그죠? 척수에 근육성 위축이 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이제 해부학 시간에 배웠겠지만 이게 척수예요. 척수. 척수는 뇌에서부터 내려오죠. 척수를 이렇게 딱 반으로 잘라보면 이렇게 H 모양의 이런 안에 구조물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앞쪽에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앞쪽에 이런 핵이 있는데 이게 바로 alpha motor neuron이에요. Alpha motor neuron이 뭐냐면 모터는 뭐예요? 운동이죠. 뉴런은 신경이에요. 운동 신경을 말하는 거예요. 특별하게 이름을 알파라고 지어준 거예요. 얘 이름은 알파예요. 그러면 이름 알파. 여러분 알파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laughs> 로봇 그런 뭐 에스에프 영화에서 알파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디투 디투 뭐 이런 거. 좋습니다. Alpha motor neuron인데 이게 원래는 정상적으로 가동을 하면 어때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명령을 내리면 근육으로 가서 붙는 게 바로 신경이죠. 그럼 이 신경과 근육의 접합체가 뭐예요? Motor unit이에요. 그쵸? Motor unit이 뭐예요? 그러면 운동을 조절하는 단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잘 명령이 내려지면 이 근육이 불뚝불뚝불뚝불뚝 움직이겠죠. 근데 어때요? 얘가 어떤 병변에서 죽는 거예요. Die, 죽었어요. 죽으니까 어때요? 이 근육은 약해지겠죠. 그리고 신경 지배가 원활하게 안 되니까 어때요? 위축이 와요. 그쵸? 근데 뭐랑 더 결합을 해요? 호흡 작용들이 실패한다라고 돼 있어요. Failure. 그쵸? 그러면서 결국에는 죽게 될 수도 있는 무시무시한 질환이라는 거예요. 그럼 원인이 뭐냐?
이 우리 안에는 몸 안에 염색체가 있잖아요. 이 염색체에 이게 이제 특정하게 여기 오 번 염색체라고 하는데 오 번 염색체 안에도 여러 가지 유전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오 번 염색체 안에 여러 가지 몇 번, 몇 번, 몇 번 이렇게 유전자가 있는데 그중에 에스엠엔이라는 유전자가 있는 거예요. 그 유전자가 원래는 여기에 있는 운동신경을 다 살려서 이렇게 전달이 잘 되게끔 하는데 어때요? 얘가 deletion 뭐예요? Delete key라 그러죠. 우리 컴퓨터에 delete key 있잖아요. 뭐예요? 삭제돼 버린 거예요. 얘가 탈락이 돼 버렸어. 잘 복제되다가 얘가 갑자기 어느 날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원래 여기를 잘 살려서 이 기능을 하도록 만들어주는데 얘가 탈락이 되다 보니까 이 기능을 잘 못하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이 앞에 있는 이게 바로 척수에 있는 H 모양의 전각, 앞쪽에 있는 뾰족 튀어나온 부분에 존재하는 알파 운동신경인데 얘가 죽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근육으로 신경 지배가 잘 안 되면서 근육이 약해지고 위축이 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spinal, 척수성 근육 위축이다 해서 척수성 근위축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때요? Autosomal 하면은 이거는 상염색체. 우리가 성염색체가 있고 상염색체가 있잖아요. 보통 염색체. 그래서 성염색체와는 다르게 그런 성염, 아니 상염색체, 상, 성 아니에요. 상, 보통 염색체인데 그 중에서도 뭐냐? 열성 유전을 한다. 그래서 이거는 유전 질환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많은 걸 준비했지만 여러분, 이 동영상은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 조금 더 봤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이십오 분밖에 안 돼서 예, 대신에 이렇게 속도를 줄여서 이렇게 했어요. 이걸 보면 여러분들 이해하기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거 녹화 뜨느라 힘들었으니까 이거 꼭 보세요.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척수근 위축증에 대한 교재의 내용들을 설명해 줄 거예요. 자, 아까 그림에서 봤죠? 척수라는 뇌에서 내려오는 중추신경이 있죠. 근데 그 척수를 딱 잘라보면 H 모양의 그 앞쪽, 그래서 그걸 앞뿔이라 그러는 거예요. 앞뿔에 있는 운동신경, 그쵸? 운동신경도 세포죠, 세포. 그게 어떻게 돼요? 아까 에스엠엔이라는 유전자가 탈락이 되면서 얘한테 그 좋은 작용을 해줘야 되는데 얘가 탈락이 되면서 얘네가 퇴화되고 소실돼요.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아까 그림에 본 것처럼 과정이 근육의 약화 및 위축. 그죠? 근데 이게 어때요? 언제부터 시작한다고요? 태아기에서부터 시작을 한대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서 언제까지? 소아 청년기, 소아와 청년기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유전학적으로 보면 아래 운동신경세포의 퇴행성 질환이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아래 운동신경세포는 뭐예요? 척수에서부터 내려가는 거예요. 척수에서부터 해당 근육으로 내려가는 신경을 아래 운동신경세포라고 하고, 그러면 위 운동신경은 뭐예요? 대뇌 피질에서, 뇌에서 내려와서 척수로 전달되는 신경을 위운동 신경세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땠어요? 아래 운동신경세포의 퇴행성 질환이다. 그래서 아래 운동신경세포가 뭐였어요? 에, 바로 이제 척수의 앞을 세, 앞 세포에서 해당 근육으로 내려가는 그 신경줄기가 퇴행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근육을 지배하고 있는 신경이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신경으로, 신경작용이 탈, 벗어난다는 거죠. 그렇죠? 신경의 지배를 조금씩 조금씩 거둔다는 거예요. 이렇게 근육이 신경에 이렇게, 이렇게 덮, 덮여 있는데 이 덮어져 있는 이런 지, 신경이 지배를 해야 근육을 덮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얘네들이 탈출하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걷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인접 운동 단위, 아까 말했죠. 신경과 근육이 연접한 그거를 운동 단위라고 그러죠. 운동을 일으킬 수 있는 하나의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쵸? 하나의 신경과 하나의 근육. 그쵸? 근데 그런 신경을, 근데 어때요? 그거 하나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옆에 신경들이 다 인접해 있잖아요. 그러면 옆에 있던 신경이 어? 얘가 신경 전달이 잘 안 되네? 얘를 좀 도와줘야겠다. 그러면서 신경으로 다시 근육을 지배해주죠. 너 수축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 재지배라고 하는 거죠. 그쵸? 신경 재지배로 일부, 일부 보완되지만 신경 재지배했던 얘도 어때요? 결국에는 척수의 앞세포 지배를 받잖아요. 얘네가 결국엔 퇴행이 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까 에스엠엔이라는 유전인자가 탈락이 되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배되는 그 근육의, 근육은 어때요? 그 섬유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섬유가 이제 서서히 탈신경화되면서 위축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아까 아래 운동신경세포가 있었고 위 운동신경세포가 있었는데 위 운동신경세포는 뭐라 그랬어요? 뇌에서부터 해당 척수 레벨로 전달해주는 어, 신경인 거예요. 그쵸? 뇌에서부터 척수로 전달되는 신경줄기가 있잖아요. 그거가 위 운동신경세포라는데 그거는 정상으로 남아있고 그 밑에 척수로부터 해당 근육으로 전달되는 그 신경이 퇴화가 된다는 거예요. 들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예, 하나하나 듣다 보면 어, 생각보다 쉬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자꾸 이렇게 마음을 열고 듣다 보면 한 학기는 금방 지나가요. <laughs> 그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작년에 장애 아동의 이해를 할 때 진행근 디스트로피라는 게 있었어요. 진행성 근이영양증이라고도 하는데 요거랑 요거랑 뭐가 다르냐. 임상적으로 겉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감별이 어려워요. 근데 발생 기전을 보면 척수근 위축증은 아래 운동신경세포의 앞볼세포에 퇴화되는 진행성 신경계 질환이다. 근데 상대적으로 진행근 디스트로피는 뭐예요? 그냥 근육이, 그쵸? 근육 자체에 병변이 생겨서 근육이 질환이 생겨서 근위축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임상적인 증상은 비슷하게 보이죠. 우리가 봤던 그런 진행근 디스트로피의 양상을 이 척수근 위축증 아이들도 비슷하게 보여요. 그리고 이거의 공통점은 뭐예요? 유전적 질환이다. 그쵸? 그리고 계속 진행한다는 거죠. 아쉽게도. 자, 원인을 봅시다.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상염색체, 보통 염색체의 우성이 아닌 열성 형질로 유전이 된다. 염색체는 오 번이다. 근데 이 오 번 염색체에 이제 긴 팔의 모양이 있는 거죠. 그걸 긴팔이라고 한 거죠. 그러면 그 긴팔을 이제 구성, 이렇게 여러 가지 물질들이 계속 쌓이면서, 그쵸? 염색체는 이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뭐 알디엔에이, 뭐, 그쵸? 알엔에이 해서 전사해가지고 나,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여러 유전자들이 다 모여서 긴팔을 구성하는데 그 중에서도 에스엠엔이라는 유전자가 있고 그 다음에 엔에이아이피라는 다 약자예요. 봅시다. 에스엠엔은 뭐냐? Survival Motor Neuron이다. 생존을, 생존을 시키는데 무슨 생존을 시켜요? 모터 뉴런, 운동신경을, 동작신경, 동작신경, 운동 똑같아요. 그쵸? 운동신경을 생존시키는 유전자가 에스엠엔이라고 하는 건데 얘가 탈락이, 탈락이 돼버려요. Delete 돼버리는 거예요. 결손이 돼버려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Neuronal apoptosis inhibitory protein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예요? Neuronal은 신경이잖아요. Apoptosis는 그냥 세포가 때가 돼서 죽는 걸 apoptosis라 그래요. 그럼 inhibitory가 뭐예요? Inhibition, 억제하는 거죠. Protein 단백질이잖아요. 뭐예요? 신경에 있어서, 신경세포에 있어서 얘가 때가 되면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억제를 시켜서 너 죽지 말아라 하는 단백질인 거예요. 그럼 뭐예요? 결국에는? 그러면 얘네들은 다, 신경세포를 구성하는 단백질을 없어지지 않도록, 그쵸? 신경세포가 소멸되는 거를 억제하는 단백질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럼 뭐예요? 이것도 잘 다, 근육, 그 신경세포를 잘 활성화시키는 그런 정보를 갖고 있는 것들인데 이런 것도 결손이 된다는, 그러니까 결, 결론적으로 살려주는, 신경세포를 살려주는 유전자가 자꾸 탈락이 되는 거예요. Delete, delete, 삭제, 삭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척수의 앞뿔에 존재하는 운동신경이 어때요? 생존하기가 어렵고, 그쵸? 그리고 신경세포가 소멸되는 걸 억제하는 단백질도 자꾸 없어지니까 걔네들이 살아남아서 버틸 힘이 없는 거죠. 그러면 자꾸 척수 앞뿔에 있는 알파 운동신경이 퇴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경이 지배하고 있는 근육이 위축이 오는 거죠. 근육이 위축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몸에 힘이 자꾸 빠지고 일어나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리고 또 호흡도 잘 못하고 그런 임상 양상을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떠냐? 에스엠에이, 아까 말했죠? Spinal 뭐였어요? Muscular atrophy, 척수성 근위축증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이 에스엠엔 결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오 번 염색체 안에 있는 여러 유전인자 중에서 에스엠엔이라는 이 유전자가 결손이 된다는 거예요. 분류를 봅시다. 아까 분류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일형. 일형은 베르드니 호프만 병이라고 하는데 자, 생후 육 개월 이내에 발병한다고 해요. 우리가 육 개월이 뭐였어요? 앉기였잖아요. 앉기. 아기가 태어나서 앉기가 되는 것까지가 생후 육 개월이거든요. 그러면 앉기 전에 이미 이 병이 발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후 육 개월 이내니까 너무 빠르죠? 정말 가장 빠르고 치명적인 증상을 갖고 있어요. 자, 에스엠에이, 이제 그냥 에스엠에이라고 할게요. 에스엠에이 환자 약 오십 퍼센트가 제일형을 갖고 있는데 증상을 보면 심한 근육의 약화, 그리고 대칭성은 뭐예요? 좌우가 똑같이 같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와요? 이완. 그쵸? 힘을 못 주니까 그냥 축 늘어지는 거죠. 그쵸? 이완 마비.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못하냐 보니까 머리 움직임 조절을 못한대요. 그리고 스스로 앉기를 못한대요. 뭐예요? 머리 움직임 조절을 해야 애가 발달할 거 아니에요. 근데 머리 움직임 조절 자체를 못하고 스스로 앉기를 못하고 뭐예요? 아, 얘네는 이미 그런 움직임들을 만들어내는 근육의 예, 그 힘이 이미 사라진 거예요. 발달하기도 전에. 그러니까 고개 못 들면 어때요? 고개 이렇게 들어야 침이 삼켜지거든요. 그쵸? 그쵸? 이렇게 해야지 입 안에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이 되니까 우유도 마실 수 있고, 그쵸? 호흡하기 이런 것들에 문제가 발생해서 호흡에 관여하는 근육에 전반적으로 힘이 없다. 호흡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호흡에 문제가 많죠. 그래서 뇌성마비 우리가 어, 좀 배웠던 것 같은데 가로막을 이용해. 가로막이 뭐 횡격막이잖아요. 그럼 횡격막 이 위에 있는 근육들이 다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몸 안에 든 그냥 폐를 움직이는 그 가로막을 숨을 내쉬는데 어때요? 굉장히 거칠게 이제 근육의 도움을 받는 그 속 안에 내장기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가슴이 오목하게 들어가는 형태로 예, 숨을 쉬게 됩니다. 나중에 이게 이제 갈수록 숨을 거칠게 들이마시면서 이 흉곽이 엄청 돌출이 되고요. 이 xiphoid process, 그죠? 이 끝에 이 가슴 흉골 이 끝에 부분은 쑥 들어가는 그런 오목한 형태가 돼요. 자, 이형 디보이츠 병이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조금 더 뒤죠. 칠 개월에서 십팔 개월 사이에 발병하죠. 그쵸? 이것도 중증이에요. 중증이겠죠. 아직 다 발달하기도 전에 이런 질환이 와버렸으니까. 근데 어때요? 육 개월이 우리가 앉기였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앉기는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일부만 보조기구로 서기 가능. <clears throat> 서는 단계에 이 중간에 이 병이 왔기 때문에 그냥 서포트 된 상태에서 스탠딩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어때요? 인디펜던트. 독립적으로 스스로 서기. 그 다음에 인디펜던트 워킹. 독립적으로 걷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제가 영어를 써서 여러분 역할 수도 있는데 영어 임상에 나가면 다 써요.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익숙하게 만드는 게 좋겠죠? 네. 하나하나 여러분 마음의 거부감을 내려놓고 우리 함께 공부하는 마음으로 계속해 봅시다.
자, 그래서 이거는 왜 그러냐. 이형 같은 경우는 숨뇌 기능. 숨뇌 기능이 뭐예요? 예, 우리가 이제 척수에서, 그쵸? 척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숨뇌가 있죠. 그쵸? 그런 숨뇌의 기능과 갈비 사이근이 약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이거는 다 호흡에 관련된 부분이잖아요. 그럼 기관 분비물이 뭐예요? 이 목 안으로 쭉 들어와서 이게 기관이죠. 그쵸? Trachea. 이 기도, 그쵸? 기도 안으로 들어가서 이 안에 있는 폐, 그쵸? 이런 폐포, 이런 데서 이제 어때요? 호흡이 잘 안 되고 기침이 계속 나고 이 안에서 염증이 발생하겠죠? 그럼 이런 것도 우리가 <coughs> 하고 뱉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뱉어내야 이 안에서 염증이 발생하지 않죠. 그쵸? 이게 심해지면 어떻게 돼요? 결국 폐렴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이 안 되려면 이 안에 생긴 바이러스, 세균들 이런 것들을 배출해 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배출하고 할 수 있는 기침 같은 거, 그쵸? 딱 뱉는 그런 호흡근을 활성화시켜서 할 수 있는 그 작용들을 못하는 거예요. 이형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또 어떻게 돼, 어떤 거냐면 우리가 신경이 근육을 지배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손가락은 어때요? 말단부잖아요. 최대한 이제 몸 안에서 멀죠, 손이. 근데 이렇게 신경을 지배를 하는 것들이 어때요? 이게 퓨즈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예요. 신경이 근육을 지배하는데 그 위에서 어때요? 잘 신경 지배가 안 되죠. 그렇죠? 신경이 자꾸 퇴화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거예요. 발발발발 떨리는 거예요. 그런 걸 진전이라고 해요. Tremor. 손가락을 이제 완전히 피면 뭐예요? 가장 최대한으로 이렇게 신경 지배를 해야 되죠. 많은 힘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핀 것보다 이렇게 핀 게 더 힘들잖아요. 이렇게 핀 게 더 힘들잖아요. 근데 다 피면 다다다다 떨리는 거예요. 떨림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또 말단부가 뭐가 있어요? 혀가 있죠. 혀. 혀가 있어요. 근데 혀 같은 경우는 그 이상 움직임이 거의 없다. 예, 그래서 손끝은 미세한 떨림이 있지만 네, 손, 혀, 혀 같은 경우는 이상 움직임은 거의 없다. 그래서 아이들의 동영상을 보면 약간 어눌하긴 하지만 말들은 거의 다 해요. 그리고 인지는 대부분 정상이에요. 근데 어디에 나타난다? 몸의 동작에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어때요? 인지가 정상이고, 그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진짜 보고 듣는 거 다 정상인데 몸이 움직여지지 않으니까 그만큼의 절망감도 크겠죠. 그렇죠? 자, 여기도 호흡 시 가로막 호흡을 합니다. 시간이 너무 금방 가서 이십오 분 안에 끝내야 돼서 여러분 좀 빨리 갈게요. 자, 삼형은 쿠겔버그 웰란드병이라 그래서 십팔 개월 이후 발병하니까 어때요? 걷는 시기를 지났잖아요. 그래서 걸어 다닐 수 있는 정도의 만성적인 상태다. 서기 앉기가 가능하다. 하지만 이 아이들도 어쨌거나 그 신경 세포의 침범을 받았기 때문에 일어나고 구부렸다가 그런 어, 걷기와 앉은 자세 중간에 이제 진행하는 그런 자세들은 힘든 거예요. 중력을 이겨내서 움직이는 그런 자세들은 힘든 거예요. 근데 억지로 억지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근육이 약해지면서 척추 옆 굽음증이 진행된다. 여기에는 마찬가지.
사형 같은 경우는 성인에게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는 그런 호흡하고 하는 영향 받지 않는데 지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게 있는 거죠. 자, 다른 형태가 있고요. 자, 나머지 임상 증상은 여러분들 이제 보면 돼요. 내가 설명했던 모든 것이 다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근긴장 저하되고 개구리 자세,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 여러분들 잘 숙지하시고 맨 뒤에 보면 어, 과제가 있어요. 그래서 제 카톡 아이디에다 여러분들 사월 사일까지 답을 적어 보내줍니다. 여러분들 이거 숙지했다라는 걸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쵸? 개인적으로 나한테 카톡으로 답을 보내지 않은 사람은 출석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공지했습니다. 답은 다음 주 피피티에 올려주겠습니다. 자, 퀴즈예요. 이런 내용 보고. 자, 여러분 안녕.